안녕하세요. 필라테스 수빈쌤입니다. 오늘은 체어와 토닝볼을 활용한 시퀀스를 준비해 보았어요. 먼저 스프링은 빨강색 하나를 가장 밑으로 걸고 시작합니다. 한 손은 페달 위에, 반대손은 토닝볼을 쥔 상태에서 옆으로 나란히. 내전근과 엉덩이 힘을 꽉 준 상태에서 사이드로 내려갈게요. 이때 한쪽으로 골반이 빠지지 않도록 엉덩이와 내전근의 힘으로 골반을 안정화시켜주고 내쉬어주며 둘, 페달을 누르는 쪽에 겨드랑이 아랫부분을 단단하게 활용해 볼게요. 내쉬며 세 번, 두 번째보다 더 멀리 무언가를 건너가듯이 길게 내려가시고 올라올 때도 복부에 힘을 주면서 올라옵니다. 네 번째, 내려간 상태에서 정지할게요. 페달을 꾹 누른 쪽에 날개뼈 끝자락에 힘을 주고 반대쪽 팔꿈치를 접어냈다가 팔꿈치에서부터 팔을 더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팔을 펴냅니다. 셋. 이제 여기서 흉추의 움직임까지 가볼게요. 갈비뼈를 더 열어내면서 가슴이 천정, 갈비뼈를 닫아내면서 가슴이 바닥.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복부를 동그랗게 말아서 양쪽 등이 더 넓어집니다. 세 번째, 팔꿈치는 부드럽게 구부린 상태에서 움직여줄게요. 마지막, 가슴 활짝 열었다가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 정지합니다. 암서클까지 연결할게요. 등을 동그랗게 만들면서 팔을 얼굴 앞쪽으로 가져왔다가 가슴을 열어주면서 팔을 머리 뒤로 넘겨줍니다. 셋, 가슴의 움직임에 의해서 팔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리버스 갑니다. 바깥쪽으로 큰 원을 그리고 얼굴 앞쪽으로 가져오며 하나, 둘, 날개뼈 뒤를 약간 조여냈다가 날개뼈 뒤쪽이 멀어짐을 느껴볼게요. 셋, 마시고 내쉬면서 얼굴 앞쪽으로. 마지막 한 번 더, 네 개, 어깨에서 부드러운 서클을 그려준 후에 옆으로 다시 한번 길게 늘려주고 배꼽부터 하나하나 척추 쌓아 올라옵니다. 반대쪽 갈게요. 한 손은 페달, 한 손은 토닝볼을 쥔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고 준비. 내쉬면서 한 번. 멀리 체어 방향으로 키가 커지게 내려갔다가 올라올게요. 내쉬며 둘, 바닥 쪽 옆구리를 조여내는 힘으로 반대 옆선이 더 길어집니다. 마시고 내쉬며 셋, 바닥 쪽에 있는 무릎에서부터 손끝까지 더 멀어진다는 걸 기억해 볼게요. 마지막 4개.
이제 끝까지 눌러준 상태에서 그쪽에 겨드랑이 밑을 단단하게 끌어내리고 팔꿈치를 접었다 펴낼 때 내 손끝을 더 길게 뽑아냅니다. 마시고 내쉬어주며 둘, 페달을 누르고 있는 쪽에 등 근육에도 힘을 계속 주는 거 잊지 않을게요. 익스텐션 합니다. 가슴을 열었다가 내쉬면서 flexion에서 양쪽 등이 천정을 향하게 마시면서 둘, 내쉬는 호흡에 양쪽 가슴이 바닥. 세 번째, 팔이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가슴의 방향을 팔이 따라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네 개, 내쉬며 복부를 동그랗게 만들어 줍니다. Arm circle 갈게요. 얼굴 앞쪽을 지나서 가슴을 열어주면서 팔을 뒤로 내쉬며 둘, 어깨에서 부드러운 서클이 나올 수 있도록 팔의 힘을 좀 빼면서 움직여 볼게요. 셋, 엉덩이와 내전근으로 골반은 계속해서 안정화시켜줍니다. 리버스 하나, 가슴을 열어주면서 팔을 뒤로 얼굴 앞쪽으로 가져오고 둘, 페달을 누르고 있는 쪽에 등 근육에 계속해서 힘을 주실 거예요. 세 번째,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후. 이제 정면을 바라보며 옆구리를 한 번 더 늘려주었다가 복부 힘을 주면서 올라와 주실게요. 스프링을 바꾸실 건데요. 스프링은 빨강색 두 개를 가장 아래로 그리고 파랑색 하나를 가장 top으로 걸고 갑니다. 두 손으로 토닝볼을 쥐고 풋워크를 팔 움직임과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체어에 앉았을 때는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나의 치골과 시트 끝자락이 수직인 지점에 바르게 앉아줍니다. 토닝볼을 시트에다가 밀착시켜 주실 거고요. 양쪽 손바닥으로 토닝볼을 지그시 뒤로 밀어내면서 페달을 눌러볼게요. 돌아올 때는 마치 내가 억지로 무릎을 접는 것처럼 페달을 컨트롤 해내고 내쉬어주며 둘, 두 손은 놀고 있는 게 아니라 손바닥을 지속적으로 뒤로 밀어내 광배근과 팔뚝 뒷부분에 단단하게 힘을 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며 넷, 골반은 무겁게 바닥으로 누르고 정수리는 천정 방향으로 길어집니다. 다섯, 뒤꿈치를 누르는 힘이 내 힙에서부터 나온다고 생각해 볼게요. 6개, 복부 납작하게 집어넣고 제자리로 컴백. 자, 오른쪽 손바닥이 앞쪽을 향하게 준비하며 이제는 오른팔만 앞으로 나란히 하시면서 왼손바닥은 뒤쪽으로 계속해서 밀어냅니다. 둘, 그러면 한 팔에서는 익스텐션이 일어나고 한 팔에서는 flexion이 일어나겠죠. 그 느낌을 잘 살려서 진행해 볼게요. 한 손은 뒤로 밀어내 팔의 뒷부분의 근육을 사용하고 한 팔은 앞으로 들어주면서 팔의 앞쪽 근육을 사용합니다. 내쉬어주며 후 제자리로 컴백. 손을 바꿔주며 내쉬는 호흡에 하나, 마시고 팔이 움직일 때 동안 척추는 계속해서 중립을 유지하려고 노력해 볼게요. 3개, 뒤꿈치 눌러내는 만큼 정수리 위쪽으로 뻗어나갑니다. 4개, 배꼽에 지퍼를 채운 것처럼 아랫배를 더 끌어올려 주실 거고요. 5, 후, 팔 내려주시며 양손바닥이 앞쪽을 향하게 이제는 두 팔을 모두 앞으로 뻗어내시며 페달을 눌러볼게요. 마시고 내쉬며 둘, 양쪽 팔을 모두 움직여줍니다. 그러면 코어의 불안정성이 생기기 때문에 아까보다 훨씬 더 복부 근육을 많이 사용해 주셔야겠죠. 마시고 내쉬며 넷, 팔다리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돌아오고 라스트 5. 이제는 여기 좀 더 challenging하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손바닥이 마주보게 한 상태에서 팔을 머리 위로 만세 해내며 페달을 눌러냅니다. 팔은 앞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둘, 아까보다 내 몸통에서 버텨내야 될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코어의 불안정성이 더 증가가 됩니다. 세 번째, 갈비뼈를 부드럽게 닫아서 배꼽 방향으로 마시고 네 개, 손과 발 뒤꿈치가 서로 멀어지는 느낌. 이제는 엔드 레인지로 가볼게요. 페달을 최대한 많이 눌렀다가 돌아올 때는 반뼘 정도만 내쉬며 둘, 최대한 많이 누르면 골반이 계속 뒤집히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복부의 힘을 많이 준 상태에서 페달을 컨트롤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나란히 하시며 페달 원위치로 한 발 한 발 바닥 밟고 내려와 주실게요. 이제 스프링은 파랑색 하나를 제거하고 빨강색 두 개만 아래로 걸고 갑니다. 토닝볼 하나만 사용할게요. 다리는 골반 너비 그리고 까치발 들어서 한쪽 발볼로 페달을 누르고 토닝볼을 잡은 손은 허벅지 옆에 붙여내서 토닝볼을 지그시 눌러냅니다. 페달을 누른 힘을 기억하면서 페달이 자연스럽게 올라오게 했다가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의 힘으로부터 페달을 눌러냅니다. 마시면서 무릎이 직각, 내쉬는 호흡에 둘, 이때 토닝볼을 눌러내면서 그쪽의 쇄골을 넓게 열어주며 어깨를 안정화시켜 주실 거예요. 셋, 페달을 누름과 동시에 척추는 더 위쪽으로 길어집니다. 마시고 내쉬며 네 번째 후, 마지막 한 번 더요. 페달을 컨트롤 해내며 올라오게 하셨다가 눌러주면서 정수리 길어집니다. 토닝볼을 쥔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그 다리를 체어 시트 위에 올려놓을게요.
뒤꿈치를 꾹 눌러낼 때 복부를 끌어올려 키가 한번 커지고 앞쪽 다리로 무게중심이 이동, 그리고 그쪽 고관절을 더 접어내면서 올라가 줄게요. 토닝볼을 잡은 팔을 머리 위로 만세해내며 밸런스를 한번 잡아주셨다가 돌아올 때는 다시 지지하는 다리에 무릎과 고관절을 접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뒤꿈치를 꾹 누를 때 키가 한번 커지고 앞으로 무게중심이 이동된 상태에서 그 발바닥을 꾹 눌러내면서 올라가 줄게요. 상체가 사선의 각도를 유지하면서 내려오고 내려왔을 때는 다시 뒷발의 체중심이 이동, 뒤꿈치를 누르고 마지막 한 번 더 앞쪽 다리로 체중심이 이동이 되면서 올라가 줍니다. 밸런스를 한번 잡은 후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고 상체 사선의 각도를 유지할게요. 페달은 반절만 눌러주며 이제 하프로 반만 움직여 볼게요. 머리 위로 만세를 하시면서 페달 끝까지 띄워주고 마시며 내려왔다가 내쉬면서 셋, 지지하는 발바닥을 지그시 눌러서 허벅지 안쪽까지 서로서로 조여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번째 멈출게요. 지지하는 다리 쪽으로 체중이 완전히 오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T자 라인을 만들어냅니다. 어깨를 한번 부드럽게 내려준 상태에서 팔다리를 밑으로 내쉬는 호흡에 팔다리를 같이 뻗어주며 위로 마시고 내쉬면서 둘, 지지하는 다리에 힙힌지를 정확히 만들려면 그쪽의 좌골을 뒤쪽으로 계속 뾰족하게 보낸다고 생각해 볼게요. 셋, 그리고 배꼽에서부터 팔다리가 서로 멀어지는 느낌을 기억해 줍니다. 바운스 주면서 짧게 5번 움직여주고 상체 세워줍니다. 한 발을 페달 위에 올려놓으시며 지지하는 다리가 90도가 될 때까지만 내려가 줄게요. 토닝볼을 잡은 팔을 옆으로, 반대 팔을 옆으로 다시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이때는 코어의 불안정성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내 몸이 가운데 유지되려고 하는 그 힘을 기억해 줄 거예요. 자, 이제는 reciprocal로 한 팔이 옆으로 갈 때 반대 팔은 모아옵니다. 자, 계속해서 내전근에 힘주고 몸통 중앙으로 맞춰줄게요. 두 팔 앞으로 나란히 체어 원위치. 반대쪽 갈게요. 다리는 골반 너비. 한 발 까치발을 들어서 페달을 밟아줍니다. 토닝볼은 허벅지 옆에 단단하게 붙여서 토닝볼을 안쪽으로 눌러줄게요.
까치발 든 다리의 무릎을 90도 각도로 접어냈다가 내쉬어주며 엉덩이로부터 페달을 눌러냅니다. 돌아올 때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그쪽의 좌골을 더 뾰족하게 뒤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접어볼게요. 마시면서 bend, 내쉬는 호흡에 누름과 동시에 키가 위쪽으로 커지는 걸 상상하고 들이마시고 지지하는 다리도 무릎을 더 끌어올려주면서 허벅지와 힙에 집중해 볼게요. 마지막 내쉬며 5개. 토닝볼을 쥐고 있었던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시며 그쪽 발바닥을 체어 시트 위에, 뒤꿈치를 눌러낼 때 정수리는 더 위로 한번 뽑아내 주셨다가 앞쪽 다리로 체중이 이동이 되며 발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내 올라가 줄게요. 시선은 완전히 정면을 바라보시며 밸런스를 한번 잡아주셨다가 상체 다시 사선의 각도를 유지하며 내려옵니다. 뒷발 위에 정수리가 올라오게 되면 뒤꿈치를 다시 한번 누르고 내쉬어주며 앞쪽 다리로 체중을 이동시켜 팔을 머리 위로 만세하시며 올라갈게요. 마지막 한 번 더. 내려올 때는 펴진 다리로 페달을 누르는 게 아닌 지지하는 다리 쪽 고관절을 많이 접어냅니다. 내쉬며 뒤꿈치 다운, 위로 뒤꿈치 up, 오른쪽 발바닥으로 지그시 바닥 밀어내 올라갑니다. 반절 정도만 계속해서 움직여 볼게요. 팔을 위로 뻗어내며 체어 페달 끝까지 가지고 가셨다가 체어 페달 반만 내려올 때 팔을 앞으로 나란히, 중심 잡기가 힘드시다면 핸들을 잡고 가시는 거 언제든 가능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팔을 앞으로 뻗어냈다가 팔을 들어주면서 척추가 길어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만들어낼게요. 지지하는 쪽 다리의 무릎은 살짝 구부려줍니다. 이제는 팔다리만 움직이는데 이때 몸통을 안정화시켜주면서 척추의 모양도 바뀌지 않게 해볼게요. 지탱하는 다리의 엉덩이를 넓게 열어주면서 뒤쪽으로 계속 좌골을 밀어내주고 마시며 다운, 내쉬면서 손끝과 발끝이 내 복부에서부터 더 멀어짐을 느껴볼게요. 다섯에 멈춰서 위로 바운스 줍니다. 셋, 넷, 다섯. 상체 세워 올라오며 페달 위에 한 발 올려놓고 밸런스 잡아주며 페달을 반만 눌러볼게요. 이제는 팔만 움직일 건데 토닝볼 잡은 팔을 먼저 옆으로 벌렸다가 반대팔로 바꿔주고 계속해서 몸통이 좌우로 흔들리려고 할 거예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나의 코어 근육에 집중해 볼게요. 팔을 reciprocal로 교차해서 움직여 봅니다. 오른팔이 안으로 올 때 왼팔은 밖으로 벌려주고 그걸 반대로 움직여주면서 몸통 근육에 더 challenging하게 도전해 볼게요. 페달 끝까지 내려주고 한 발씩 바닥 밟고 조심히 내려옵니다.
스프링을 바꿔주실 건데요. 빨강색 하나를 가장 밑으로 그리고 파랑색 하나를 가장 top으로 걸고 갑니다. Side bend 가실 거라서 체어 시트 쪽으로 오셔서 준비할게요. 토닝볼은 하나만 사용합니다. 한 손은 토닝볼을 쥐어서 허벅지 옆쪽에다가 볼을 붙여내실 거고 반대손은 어깨보다 약간 앞쪽에 페달 위에 올려놓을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번 길게 늘려준 상태에서 준비하고 내 정수리를 옆쪽으로 밀어내면서 상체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내려갈 때는 바닥 쪽 옆구리를 다시 잘록하게 만들어주고 둘, 여기서의 포인트는 토닝볼을 허벅지 옆에서 부드럽게 계속해서 굴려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셋, 머리를 밀어내고 발끝은 머리의 반대쪽으로 더 뻗어나가는 느낌이 나셔야 됩니다. 내려갈 때 바닥 쪽 옆구리 잘록, 내쉬며 넷, 허벅지 안쪽을 꽉 조여서 다리의 높이를 최대한 유지시켜 줄게요. 마지막 내쉬며 5개, 토닝볼을 지그시 눌러서 그쪽의 광배근과 옆구리 근육을 연결시켜 줍니다. 다리 동작과 같이 갈게요. 올라올 때 윗다리를 어깨 높이 정도로 들었다가 발목을 꺾어서 허벅지 안쪽으로 지그시 내려줍니다. 마시면서 위로 up, 내쉬는 호흡에 발등 꺾어서 뒤꿈치 꾹 눌러내듯이 밑으로 다운. 셋, 발목을 길게 포인하셔서 위쪽으로 들고 내쉬며 내려갈 때는 발등을 꺾어서 허벅지 안쪽에 집중해 주실 거예요. 넷, 마시고 내쉬면서 네 번째. 마지막 한 번 더 다리를 멀리 뻗어내면서 들어줍니다. 토닝볼 꾹 눌러주면서 계속해서 어깨를 안정화시켜주는 거 잊지 않을게요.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약간 더 넓게 벌려준 상태에서 이제는 토닝볼을 쥔 팔을 반대쪽 겨드랑이 안으로 집어넣어주면서 몸통을 로테이션 시켜줄게요. 다리를 지금 벌리고 있지만 다리 사이에 짐볼을 내가 계속해서 조여준다고 생각하며 허벅지 안쪽을 활성화시켜줍니다. 흉추를 비틀어주고 양쪽 가슴이 모두 바닥 올라와주며 머메이드 스트레치로 연결해줄게요. 한 다리 앞바다리, 한 다리 쭉 뻗어서 바닥에 멀리 포물선을 그려주면서 몸통의 옆쪽 근육을 늘려줄게요. 힘을 좀 뺀다는 느낌으로 세 번의 pulsing을 주고 올라올 때는 배꼽부터 하나하나 올라와 핸들을 잡아당기는 힘으로 반대팔을 더 뻗어냅니다. 위로 up. 뒤쪽으로 돌아서 반대쪽 똑같이 진행할게요.
한 손 페달을 눌러내 머리부터 발목 라인까지 정확히 일직선을 맞추고 바닥 쪽 옆구리를 잘록하게 집어넣어서 준비할게요. 토닝볼을 눌러내기 시작하시며 그 볼을 발목 방향으로 굴려내며 올라와 줍니다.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로 토닝볼은 자연스럽게 허벅지를 타고 내려가고요. 내쉬는 호흡에 머리와 발끝이 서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올라왔다가 내려갈 때 바닥 옆구리 잘록하게 집어넣어주고 셋, 페달에 의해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내 옆구리의 힘으로 페달을 들어준다는 느낌을 기억합니다. 내쉬면서 4개, 손끝을 발목 방향으로 계속해서 길게 보내 겨드랑이 아래까지 힘을 줘볼게요. 5개, 마시면서 밑으로 다운. 다리 움직임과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올라올 때 발목을 포인해서 다리를 들어주고 내려갈 때 발등을 꺾어서 허벅지 안쪽을 사용해 내려줍니다. 들이마시며 위로. 상체의 움직임에 다리의 움직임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난이도가 높아지겠죠. 올라올 때는 다리를 높게 든다기보다는 멀리 뻗어낸다고 생각해 볼게요. 내려갈 때는 안쪽 허벅지에 집중해주고 4개, 머리와 다리가 양방향으로 서로 멀어지는 느낌. 내쉬면서 밑으로 마지막 한 번 더 위로 up, 내려가주고 come back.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열어서 준비할게요. 볼을 쥔 팔을 천정으로 그리고 겨드랑이 안쪽으로 집어넣어주면서 흉추에서 로테이션을 만들어줍니다. 허벅지 안쪽에 무언가를 조여낸다고 생각하면서 골반의 안정성을 가지고 진행하고요. 최대한 페달의 높이가 달라지지 않도록 몸의 트위스트에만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4개, 마시면서 팔 천정 올라와주고 사이드 스트레치로 바로 연결할게요. 한 다리 앞바다리 하신 상태에서 기지개를 한번 쭉 켜줍니다. 페달을 눌러내시며 반대쪽 옆구리가 더 볼록하게 천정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pulsing을 3번 줄게요. 위쪽으로 올라와 한 손은 핸들을 잡아당기고 반대손은 그 힘으로 뻗어줍니다. 위로 상체 세워줄게요. 이제 페달 쪽으로 오셔서 스프링을 변경해 볼게요. 스프링은 빨강색 하나만 중간으로 걸고 갑니다. 두 손으로 페달을 끝까지 눌러내 주실 거고요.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게 네발기는 포지션. 그리고 토닝볼을 요추 있는 부분에 올려놔 지금부터 이 토닝볼을 떨어뜨리지 않게 요골반 부위를 안정화시키고 동작을 진행하실 거예요. 양쪽 팔로 지그시 바닥을 밀어내고 까치발 세워 발볼로도 바닥을 밀어낸 상태에서 무릎을 가볍게 띄워주는데 이때 척추의 모양이 바뀌지 않도록 토닝볼을 계속해서 신경 쓰면서 들어볼게요.
두 팔로 밀어내는 힘은 등 쪽에서부터 나온다고 생각하고요. 내전근을 꽉 조여내 무릎을 드는 게 아니라 마치 무릎이 내전근과 코어의 힘으로 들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up, 정수리와 꼬리뼈가 계속해서 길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뒤쪽으로 뻗었다가 가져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낼 때 토닝볼이 절대로 떨어지지 않도록 집중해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다리 뒤로 가지고 오고, 자, 이제는요, 다리를 옆쪽으로 한 걸음씩 움직여 볼게요. 옆으로 움직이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옆으로 한 발짝 보냈다가 가운데로 가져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며 토닝볼이 떨어지지 않도록 집중. 제자리. 그 허리 위에 있었던 토닝볼을 무릎 사이로 껴줄게요. 다시 한번 페달을 꾹 눌러내셨다가 무릎 사이에 내전근의 힘으로 토닝볼을 강하게 조여내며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무릎을 띄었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시면서 척추를 중립으로 만들어줄게요. 내쉬어주면서 엉덩이 내전근을 연결시켜서 등을 동그랗게 만들고 그 힘으로 무릎을 띄워주며 척추 중립 반복합니다. 힙을 가운데로 꽉 조여내고 허벅지 안쪽으로 토닝볼을 단단하게 조여낼게요. 척추의 움직임에 flexion을 추가해내는 거죠. 무릎을 띄울 때는 내 위쪽 등 있는 부분을 더 밀어내주면서 흉추의 움직임에도 집중해 봅니다. 자, 이제 배를 대고 엎드리셔서 swan 동작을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엎드렸을 때 이마의 끝선 정도가 프레임에 닿는 위치를 찾아주실 거고요. 다리는 어깨 너비보다 좀 넓게 외회전. 먼저 페달을 한 뼘 정도 눌러내 겨드랑이 아래쪽에 단단하게 힘을 주고 그 힘을 연결시켜서 가슴을 들어주면서 올라옵니다. 내려갈 때는 배꼽부터 하나하나 명치가 닿을 때까지만 내려가 주었다가 1번은 귀와 어깨가 먼저 멀어지고요. 2번은 그 저항감을 사용해서 가슴골을 더 위 사선으로 보여주며 올라오셔야 돼요. 내려갈 때는 엉덩이를 꽉 조여내 발끝에서부터 정수리가 멀어지는 느낌. 내쉬어주며 셋, 겨드랑이 아래쪽에 단단하게 힘을 주며 계속해서 가슴을 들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페달에 매달리는 게 아닌 페달을 누르니까 내 척추는 더 길어지는 느낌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오고 마지막 한 번 더 엉덩이를 꽉 조여내 하체를 단단하게 고정시켜 상체의 움직임을 더 만들어낼게요. 마지막에는 페달을 한 번 더 눌러주면서 가슴을 세 번 더 들었다가 천천히 배꼽부터 하나하나 내려올게요.
뒤로 걸어가 아기 자세. 무릎 꿇고 꼬리뼈를 바닥으로 끌어내리며 깊게 호흡합니다. 롤업으로 올라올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